삼, 이, 일. 나다! 반갑습니다. 앵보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앵보 유튜브에서 멤버십을 진행하게 돼서입니다. 우! 드디어 멤버십이 열립니다. 맨날 연다 연다 말만 했었는데 이번 이월 일일부터 멤버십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멤버십에 가입하시는 우리 유튜브 멤버십 앵두단 분들을 위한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멤버십 가입 개월수에 맞춰서 배지가 일단 주어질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생방송 전체적인 다시 보기를 멤버십을 통해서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노래 채널에 올리고 있는 커버곡 같은 경우에는 우선 시청할 수 있는 우선 시청권이 주어지게 될 예정입니다. 일단 우선 시청권이 먼저 올라간 이후에 한 주 뒤나 이 주 후에 커버곡이 노래 채널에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모션 캡처 노래방이나 멤버십 전용 방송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플랫폼 변경이 있었기 때문에 플랫폼 변경에 맞춰서 추가적으로 달에 한 번씩 우리 멤버십 가입자분들을 위한 특전이 또 주어질 예정입니다. 특전에 있어서는 굿즈 우선 구매권이라든지 아니면 wallpaper라든지 약간 이런 것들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가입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분들을 위한 여러가지 또 컨텐츠와 재밌는 영상들 만들어 볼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앵보였고요. 가입해주세요. 안녕.